안녕하세요. 혜연입니다. 자, 이 카이아 코인이 1월 말일 날짜로 해서 그동안 하락했던 추세선을 전환하는 시도가 나타났었죠. 바로 원화 스테이블 코인 제도화 기대감에 이 카이아 코인을 발행한 네이버와 카카오의 주가가 연일 상승세를 이어나가면서요. 결국 카카오페이의 주가는 상한가를 달성을 했었죠. 그래서 이 카이아 코인도 마찬가지로 1월 25일 날짜로 143원이라는 고점을 한 차례 찍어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상승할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스테이블 코인 제도화 기대감에 상승을 했었던 부분인데, 이 카이아 코인이 고점을 찍고 나서 디지털 자산 기본법 회의가 1차 회의가 있었고 그리고 2차 회의가 있었죠. 그런데 마지막인 2차 회의에서 자, 결국 디지털 자산 기본법 회의에 대한 결과가 은행 측에서 51%의 지분을 포기하지 않게 되면서요. 거래소 지분 규제 미확정으로 디지털 자산기본법 회의가 결국 협의 불발로 끝이 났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 법안이 사실 올해 3월에 통과가 돼도요. 1년 이상 시행 유예 기간과 그리고 유예 기간 이후 1년 안팎의 인가 절차 등을 고려하게 되면 스테이블 코인 출시가 2029년까지 미뤄질 수도 있다라는 전망이 나오게 되면서 결국 이 카이아 코인이 하락 추세를 끝낼 수 있었던 원화 스테이블 코인 제도화 기대감에 만들었던 상승분이 조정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자, 그래서 제가 이 부분을 1월 28일 날짜 방송에서요. 오늘 디지털 자산기본법 합의가 실패가 됐기 때문에 역대급 위기가 한 차례 올 수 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방송에서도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나 잠깐 한번 들어보시면요. 코인이 결국에는 하락 추세를 끝낼 수 있었던 이유가 이 카이아 코인을 발행한 카카오와 네이버의 주가가 올랐기 때문인데, 결국에는 오늘 회의가 합의 불발로 끝이 났기 때문에 이 스테이블 관련 제도화로 인해서 상승했던 부분을 한 차례 조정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자, 들으셨죠? 이 카이아 코인이 1월 28일 날짜로 100원대에 있을 때 스테이블 코인 관련 제도화 기대감으로 인해서 상승했던 부분을 한 차례 조정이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실제로 차트 와서 보시면 제가 100원대에서 말씀을 드리고 나서 결국에 스테이블 코인 관련 제도화 기대감으로 만들었던 상승분에 대한 조정이 실제로 나온 부분이죠. 자, 그래서 제가 이날 방송에서도 결국 카이아 코인이 앞으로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카카오페이와 네이버의 주가 상승이 아니라 카이아가 직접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재료가 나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우선 이 소식이 있었죠. 바로 카이아 재단 측에서 카이아의 실물자산 토큰화를 통해 프로젝트 갈락티카를 통해 2,500만 달러 규모의 LNG 선박을 성공적으로 토큰화했다라는 소식입니다. 자, 이 갈락티카는 카이아와 인도네시아 해양 기업이 설립한 합작 법인입니다. 그런데 이번 프로젝트를 통해서 이 갈락티카가 첫 번째 토큰화 사례가 나온 부분인데요. 이 첫 번째 프로젝트 이름이 바로 페가수스인데 기존에는 기관 투자자 중심으로 선박 금융이 운영이 되었다면요. 이 카이아 코인의 토큰화를 통해서 블록체인 기반으로 유동성과 실제 연결한 사례가 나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번 프로젝트가요, 싱가포르 통화감독청의 인가를 받은 이 플랫폼 인베스타X와 협업을 통해서 자금 모금까지 빠르게 완료가 진행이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첫 번째 시도였던 프로젝트 페가수스가 카이아 생태계에 앞으로 가격 회복을 시킬 수 있는 아주 중요한 호재가 되는 부분이죠. 자, 거기다 더해서 이 카이아 코인이 원화 스테이블 코인뿐만이 아니라 일본 최대 규모의 디지털 자산 컨소시엄에 합류했다라는 소식이 밝혀졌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엔화 스테이블 코인까지 아우르는 아시아 결제망 구축에 속도를 낸다라는 계획이 밝혀졌는데요. 즉, 이 카이아 코인이 그동안 하락했던 추세를 끝낼 수 있었던 이유가 원화 스테이블 코인 제도화에 대한 기대감은 맞지만요. 조정이 나오면서 앞으로 다시 가격 회복을 시켜줄 만한 재료들이 지금 카이아 코인에게 계속해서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디지털 자산 기본법에 대한 통과가 늦어진다라고 해도요. 이 카이아 코인이 지금 원화 스테이블 코인 제도화 기대감뿐만 아니라 계속해서 하고 있는 프로젝트들이 앞으로 카이아 코인의 시세가 한번 터져줄 거다라는 부분입니다. 실사례가 나오게 되면서 성공을 완료를 했기 때문에 결국에 기관들의 자금이 카이아 코인으로 앞으로 빠르게 들어올 것이라고 보여지는데요. 자, 그래서 이 카이아 코인이 제가 말씀드렸던 조정이 한 차례 나온 부분이지만 우선은 이 제도화 기대감으로 하락 추세선을 뚫어놨기 때문에 조정 이후에 현재 반등의 흐름이 나오고 있는 모습이죠. 즉 앞으로 80원에서 110원대 사이를 계속해서 눌림과 반등으로 횡보를 하다가요. 결국에 시세 폭발이 한번 나오게 되면서 이 카이아 코인을 200원대 이상에서 매도하지 못하신 우리 홀더님들께서 이 카이아 코인을 앞으로 매도하실 수 있는 시점이 임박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스테이블 코인 관련 제도화 기대감으로 이미 하락 추세선은 뚫어놓은 상태에다가 지금 카이아 코인이 엔화 스테이블 코인에 더해서 추진했던 프로젝트가 성공한 실제 사용 사례까지 나왔기 때문에요. 한 번에 추가적인 대형 펌핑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 반드시 잘 팔고 나오시는 부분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자, 제가 잘 팔고 나와야 되는 부분에 대해서 강조해드린 이유가, 자, 실제로 카이아와 마찬가지로 이 미버스 코인을 발행한 미투온의 주가도요, 스테이블 코인 제도화 기대감으로 상한가를 달성을 하면서 이 미버스 코인의 가격 보시면 11.75원이라는 고점을 1월 24일 날짜로 한 차례 찍어냈습니다. 자, 그런데 이 12원의 저항에 막히게 되면서 11.75원을 찍어냈지만 결국엔 지금 가격 보시면 어때요? 그대로 매도 물량들이 쏟아져 나오게 되면서 결국 5원이라는 시세 폭락이 나온 부분입니다. 자, 그런데 이 미버스 코인이 앞으로 8원에서 12원 사이까지 추가 폭등이 임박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제가 방송에서 우선적으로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자, 날짜 보시면 1월 11일 날짜 200% 폭등에 대한 일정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미버스 코인이 1월 11일 날짜로 1차 폭등을 만들었을 때요. 제가 눌렸다가 한 번 더 8원에서 12원 사이까지 2차 폭등이 임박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래서 이 미버스 코인이 결국에는 4원대에서 11.75원대까지 150% 달하는 대형 펌핑이 나온 부분이지만 11.75원이라는 고점을 찍고 그대로 시세 폭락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매도에 대한 부분을 강조드리는 이유가요. 결국 150%의 폭등을 만들어냈지만 12원이라는 제가 말씀드렸던 저항에 막히게 되면서 결국 매도 물량들로 급락의 흐름이 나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현재 5원대까지 내려온 상황이기 때문에 제가 잘 팔고 나오시는 부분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인데요. 자, 그래서 제가 카이아 코인에 대한 탈출 일정 안내를 보내드릴 건데요. 우선 제가 미버스 코인에 대한 추가 폭등 시점에 대해서 8원에서 12원 사이까지 2차 폭등이 임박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리고 나서 실제로 12원이라는 저항에 막히게 되면서 고점 11.75원을 찍고 그대로 매도 물량들이 쏟아지게 되면서 현재 5원대까지 시세 폭락이 나온 모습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잘 팔고 나오시는 부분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요. 아래 보이시는 번호 010-4305-6414 번호로 카이아라고 종목명 작성해서 저한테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정보 제공은 100% 무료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다만 아래 보시면 좋아요 버튼 보이시죠? 이 따봉 버튼 한 번씩만 눌러달라고 부탁을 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금전 요구 없이 보내드리고 있는 정보들이긴 하지만 제가 앞으로 개인 채널 개설을 위한 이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 부탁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1월 28일 날짜로 디지털 자산기본법 회의가 결국 협의 실패로 끝이 났기 때문에 스테이블 코인 관련 제도화 기대감에 상승했던 부분들이 결국에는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실제로 조정이 나왔던 부분이죠.
그래서 우리 카이아 홀더님들 굉장히 많이 실망을 하셨을 거라고 생각이 되지만요. 결국에 그동안 하락했던 추세선을 한 번은 뚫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 카이아 코인이 지금 원화 스테이블 코인뿐만이 아니라 지금 엔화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컨소시엄에 합류를 했기 때문에 추가적인 발표가 나오게 되면 당연히 대형 펌핑이 나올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200원대 이상에서 앞으로 매도하기 위해서는요, 반드시 잘 팔고 나오시는 부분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미버스 코인에 대한 12원의 저항을 말씀드렸던 것처럼 결국에는 카이아 코인도 추가적인 대형 펌핑 이후에 매도 물량들이 그대로 쏟아져 나오게 되면서요, 급락의 흐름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앞으로 보내드리는 매도 타이밍 확인해 보시면 카이아 코인에 대한 탈출 일정을 잡으시는 게 조금이나마 편하실 거라고 생각이 되니까요. 보이시는 번호로 카이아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세 가지 탈출에 대한 일정 안내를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